안녕하십니까. 전주시 수어통역사 최승재입니다. 십이월 넷째 주 전주 시정 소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이천이십사 년 제야축제 관련 소식입니다. 희망찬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하고 시민의 안녕과 희망을 기원하는 이천이십사 년 전주 제야축제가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여덟 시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전주시청 앞 노송광장에서 개최됩니다. 올 한 해 전주시의 다양한 사업 성과를 전시하며 다양한 공연과 부대 행사 등을 통해 시민들과 공유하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마련합니다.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로 추진할 계획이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은 전주 책쿵 이십 참여 서점 확대 관련 소식입니다. 전주 시민들이 도서를 구입할 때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는 전주 책사랑 포인트 책쿵 이십 참여 서점이 쉰한 곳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진북동의 강인교육, 서서학동의 순이책방, 중앙동의 책보책방 등 지역 서점 세 곳과 이천이십오 년도 전주 책사랑 포인트 책쿵 이십 서비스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로써 책쿵 이십 협약 서점은 기존 마흔여덟 개 서점에서 쉰한 개 서점으로 늘어나 시민들은 더 많은 서점을 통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규로 참여하는 서점 세 곳에서는 내년 일월부터 책쿵 이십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도서관 책나래 서비스 확대 운영 관련 소식입니다. 도서관 방문 이용이 어려운 장애인 등을 위하여 이용자가 필요로 하는 도서관 자료를 우체국 택배를 이용하여 무료로 집까지 제공해주는 서비스인 책나래 서비스가 이천이십오 년부터 확대 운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여섯 개 시립도서관에서 운영하던 책나래 서비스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열두 개 시립도서관으로 확대되며 일 회 열 권 대출이 가능하며 대출 기간은 삼십 일입니다. 이용 가능 도서관 및 자세한 사항은 전주시립도서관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 중고생 인터넷 수능방송 수강료 지원 관련 소식입니다. 시는 인터넷 수능방송 수강료를 지원받을 중고교생 육백 명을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선착순 모집합니다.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청소년들에게 균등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자 시행하는 이 사업은 전주시와 서울 강남구청이 체결한 공동이용 협약에 따른 것으로 총 천삼백육십여 개의 강좌를 수강생이 자신의 수준에 맞춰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습니다. 연간 수강료는 사만 오천 원 중 삼만 오천 원이 지원되며 수강생은 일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한부모 가정 등 사회적 배려 대상자는 인원 제한 없이 전액 무료로 수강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주시 청년정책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시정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